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 건강, 고지혈증, 당뇨, 혈압, 성기능까지 개선하는 이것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콜레스테롤을 만드는 효소를 억제하여 콜레스테롤 생성을 줄여줍니다. 마늘의 주성분인 알리신은 특히 저녁 시간에 섭취할 때 혈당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덜 만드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콜레스테롤이 주로 밤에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녁 식사 때 마늘을 섭취하는 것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과 비슷한 원리로 작용합니다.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면서 혈액 속의 기름때를 제거해줍니다. 하지만 스타틴보다 부작용이 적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혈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늘의 효과를 더 높이는 방법은 바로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과 비타민C를 함께 섭취했을 때 혈압이 크게 낮아진다고 합니다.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 모두 확연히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조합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의 생성을 증가시켜 혈압을 더 효과적으로 낮춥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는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따라서 마늘과 비타민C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종합적인 건강 개선에 매우 유익합니다. 또한 마늘은 아르기닌과 함께 섭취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켜 혈압을 낮추고 남성의 발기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산화질소 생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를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과 아르기닌의 조합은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르기닌은 비아그라의 순한 맛 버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류가 원활해지고 이에 따라 혈압이 낮아지며 성기능이 개선됩니다. 아르기닌은 또한 근육 형성과 회복에도 도움이 되므로 운동 후 회복식으로도 좋습니다. 마늘을 섭취할 때는 생마늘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리신은 열을 가하면 줄어들기 때문에 생마늘을 칼집을 내거나 으깨서 상처를 내고 10분 후에 드시면 알리신이 농축됩니다. 또한 마늘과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추, 생강과 함께 마늘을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더 커집니다. 생마늘은 매운맛 때문에 먹기 힘들다면 음식에 첨가하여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소스에 섞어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때 생마늘을 곁들인 샐러드를 드시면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마늘의 긍정적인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하루 한쪽에서 두 쪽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마늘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마늘은 항응고 작용이 있기 때문에 혈액응고 장애가 있는 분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위가 약한 분들은 공복에 마늘을 섭취하지 않도록 하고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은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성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산화질소 생성이 증가하여 혈관이 확장되고 이는 남성의 발기력을 향상시킵니다. 마늘과 비타민C 아르기닌을 함께 섭취하면 이 효과가 더욱 극대화됩니다. 성기능 개선을 위해서는 꾸준히 마늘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저녁 식사 때 마늘을 한두 쪽씩 섭취하면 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성기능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마늘은 혈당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알리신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켜줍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들에게 마늘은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수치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때 마늘을 섭취하면 밤사이 혈당이 안정되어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과 고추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고추에는 비타민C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마늘과 고추를 함께 섭취하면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추와 마늘을 함께 넣은 샐러드나 볶음 요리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저녁 식사 때 이러한 요리를 즐기면 혈관 건강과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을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마늘을 잘게 다져서 샐러드 드레싱에 넣거나 구운 마늘을 샐러드에 얹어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마늘과 고추를 함께 볶아 만든 요리는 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마늘을 다진 후 올리브유와 함께 볶아 파스타 소스로 사용하거나 스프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요리법을 통해 마늘을 맛있게 즐기며 건강을 지키세요. 마지막으로 마늘을 활용한 건강한 저녁 식사를 제안드립니다. 마늘과 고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를 곁들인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여기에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뿌려 드레싱을 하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한 마늘과 고추를 넣은 볶음 요리나 마늘을 다져 넣은 파스타를 만들어 저녁 식사로 즐겨보세요. 이렇게 매일 저녁 식사 때 마늘을 활용한 건강한 요리를 즐기며 혈관 건강과 당뇨 관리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마늘이 혈관 건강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저녁 식사 때 섭취하는 것이 왜 더 좋은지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비타민C와 아르기닌과의 조합으로 마늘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여 혈관 건강을 지키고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들으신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더욱 활기찬 삶을 이어가세요.